시민들이 배출을 하면 수직 운반해서 처리장에서 일단 비닐봉투가 많이 섞여 있어서 비닐봉투 제거 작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탈수기로 꼭 짜게 됩니다. 꼭 짠 거는 이제 말려서 퇴비도 만들고 사료도 쓰고.
이게 서울이에요. 서울만. 자, 여기서 문제. 문제 하나 드릴게요. 자, 음식물 쓰레기를 남기면 무엇과 무엇이 살아난다고요? 신규. 뭐라 그랬죠? 무엇과 수업을 잘했는지 못했는지 제가. 맞습니다. 환경과 경제가 살아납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면. 연간 이천억 원이라고 그랬잖아요. 서울시만. 근데 지금 이 자료가 이천십사 년도 자료예요. 지금 벌써 기간이 엄청 많이 지났죠. 그럼 지금 이천억 원이야. 연간 이천억 원이 아니라 연간 한 삼천억 원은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네, 이렇습니다. 자, 금방 음식물 쓰레기를 우리가 갖다 버리면 운반차가 운반을 해서 비늘이, 비늘 그 이거 분리 작업을 한다 그랬잖아요. 자, 이렇게 아주머니들이 음식물 쓰레기, 이 음식물이 지금 맛있어 보이나요? 다 썩었어요. 집에서 가지고 나갈 때 이미 썩은 음식물 쓰레기를 갖고 나가서 여기까지 오는 데는, 여기 분리작업장까지 오는 데는 거의 한 달에서 두 달이 걸려요. 아우, 너무 더럽지 않아요? 이분들은 아마 전부 제가 모르긴 몰라도 간암이나 위암에 걸려서 병원에서 아마 그 돌아가시지 않았을까, 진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음식물의 역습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 동영상을 보면 왜 제가 이 얘기를 했는지 아실 겁니다.
그러나 아플라톡신은 제거 또한 쉽지 않다고 합니다.
아플라톡신이 음식물 쓰레기 안에 생기게 되면은요, 이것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척을 한다거나 또는 어느 부분을 도려내거나 또는 가열을 해서 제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잔존해서 남아 있습니다.
네, 한번 생기면 쉽게 사라지지 않는 발암물질인 아플라톡신, 처음부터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예방해 보시죠.
먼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때는 맨손보다는 위생장갑을 이용해서 통과 이물질을 만지는 것이 좋겠고요. 또 온도와 습도가 높아 아플라톡신 발생이 쉬운 주방보다는 환기가 잘 되고 습도가 낮은 베란다 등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곰팡이가 생기기 전 수시로 버리는 거겠죠. 간암 발암물질 아플라톡신에서 해방하고 싶다면 귀찮다고 방치하지 마시고 음식물 쓰레기 관리 더욱 철저히 해서 가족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예, 그동안 이 음식물 쓰레기가 지저분하다 이런 생각은 했었는데 위험하다는 생각은 안 했었거든요. 이 간암을 유발할 수 있다니까 앞으로 좀 신경 써서 자주자주 좀 갖다 버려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곰팡이 독소 가운데 가장 유해하다고 하는 이 아플라톡신의 경우는 탄수화물이나 지방 함량이 높은 음식에서 쉽게 발견이 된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뭐 쌀이나 견과류, 또 옥수수 등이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쌀을 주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 아플라톡신으로 인한 간암 발생 위험성이 더 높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예.
최대한 음식물 쓰레기 발생을 줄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 통도 깨끗이 세척하는 걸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이 아플라톡신은 적은 양으로도 암을 일으키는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가 묻은 손으로 음식을 섭취하거나 또는 이제 호흡기를 통해 이렇게 곰팡이가 포자 형태로 이제 호흡기로 들어올 경우에 간암을 유발할 수 있겠는데, 귀찮아도 음식물 쓰레기가 부패하기 전에 그때그때 버려주는 것이 가장 최선의 예방책이고요.
예.
오늘부터 이 방송 보시고 나서 꼭 위생장갑 착용하시고 버리시기 바랍니다.
예.
자, 저는 음식물 쓰레기를 냉동실에 넣었어요. 냉동실. <laughs> 근데 대부분 그렇게 해요. 왜 그러냐면 이거 들고 나가기 귀찮아요. 귀찮아요. 겨울에 추운데 이거 들고 나 손에 묻으면 손에 묻은 거 더럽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우리가. 이러니까 그냥 냉동실에 보관을 했는데 냉동실 보관했을 때 우리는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얼기 때문에. 그런데 오히려 세균 감염이, 가, 감염률이 사백구십구 배가 더 높다고 합니다. 사백구십구 배 맞죠? 사백구십팔 배인가요? <laughs> 그걸 끝자리를 모르겠어요. 어쨌든 사백 대가 넘는 세균 감염을 냉장고 안에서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싱싱한 야채나 과일들 있는 게 같이 오염이 된다는 거죠. 제가 그 저희 집에 귤을 사가지고 갔었어요. 귤을 어, 엊그저께 사, 한 박스 가져가기 전에 이전에 조그만 귤을 한 박스 사가지고 집에 갔는데 뚜껑을 며칠 있다 뚜껑을 딱 여니까 그 안에 귤이 곰팡이가 하얗게 썰었어요. 제가 그걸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예전 같으면 그거는 건져내고 남아있는 거는 먹었어요. 근데 절대로 먹으면 안 돼요. 이미 그 안에서 곰팡이 균에 서식하는 그 아플라톡신균 균주 세균은요, 이미 거기 있는 모든 귤에 다 감염이 돼 있는 거예요. 껍데기가 있다 한들 하더라도 냉동실에 들어가서도 죽지 않으니까, 감염을 시키니까. 그래서 그걸 다 버렸어요. 근데 이번에 차은혜 본부장님 제주도에서 온 귤에다가 하나를 보관할 때 제가 싹수를 거의 그 목욕시키듯이 싹수를 뿌려가지고 보관을 했어요. 지금 벌써 한 이 주 됐죠. 어머 세상에, 싹수가 그렇게 좋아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우리 여기 지금 차단스 안에 싹수 뿌린 그 귤이 있는데 하나도 상하지 않았어요. 곰팡이도 안 피고. 그렇게 싹수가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음식물 옆에는 항상 싹수를 한 통, 두 통 이렇게 놓고 쓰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 지저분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다는 거를 몰랐다. 아나운서가 이 얘기를 합니다. 이게 지금 이천사 년도 자료예요. 이천사 년도. 엄청난 시간이 지났죠. 우리는 몰랐었어요. 근데 제가 이 음식물 처리기 사업을 하면서 이 아플라톡신균이 음식물 쓰레기 속에 많이 들어있다는 거를 알게 된 거예요. 자, 여기 음식물 쓰레기 방치하면 발암 위험, 여름철 아플라톡신균 생겨서 공기 중 확산, 위암을 유발한다. 이건 저희가 얘기한 게 아니고요. 여기 보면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인체 발암성이 확실한 제일 군 발암균이라고 여기서 발표를 한 거예요. 그래서 한국 여자들이 이상하게 담배도 안 피는데 간암, 위암, 폐암 환자가 많아요. 조사를 해본 거예요. 해봤더니 아플라톡신균은 곰팡이 균주에서 서식을 하는 건데 우리나라 음식물 문화, 밥풀 문화잖아요. 우리는 그죠? 떡 문화, 밥풀 문화. 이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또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음식물 쓰레기가 음식물이 조금 상해도 엄마들이 떡 같은 거 곰팡이 펴있으면 버려야 되는데 발라내고 먹어요. 이러다 보니까 담배를 피지 않음에도 폐암, 간암, 위암 환자가 한국 여자들이 전 세계 일 위더라. 폐암은 왜 걸릴까요? 가스레인지. 저기 미개 지역도, 동남아 미개 지역도 다 인덕션을 써요. 가스레인지 쓰지 않거든요. 근데 유독 우리나라만 가스레인지를 많이 쓰는 국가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래서 음식물 쓰레기 모아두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자, 저희 회사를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현재 지금 어, 좋은생활 주식회사로 법인은 주식회사 지엘 플러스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부천에 공장을 갖고 있고요. 공장에서 지금 우리 이거 가정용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요 십 킬로그램짜리도 여기서 지금 현재 같이 만들어내고 있고요. 안성공장에서 지금 우리 액상 타입 그리고 스크로 방식 이런 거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안상. 자, 그리고 좋은 생활은 무엇을 하는 데냐? 공장에서 만들어진 모든 제품들을 다 유통을 해요. 누가 유통하죠? 우리가 유통을 하는 거예요. 회사를 두고 좋은 생활이라는 법인을 두고 우리 영업사원들이 이렇게 한 사람 두 사람 만나면서 입소문에 의해서 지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경영 이념이에요. 자연에서 사람으로, 사람에서 자연으로. 지금 십육 년 됐습니다, 회사가. 그래서 건강한 삶, 건강한 자연. 누가 나 먹고 살기도 바쁜데 나라 발전, 나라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돼 있어요. 그죠? 그런데 저희 대표님이 이미 십육 년 전 우연하게 일본 가셨다가 토양 미생물을 정부에서 팔십 퍼센트 지원하는 사업을 아시게 된 거예요. 슈퍼 갔다가 큰 대형마트에, 지금 우리 다이소 같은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일본은 이미 그런 대형마트에 음식물 처리기를 다 놓고 미생물 방식은 팔십 퍼센트, 디스포저나 이런 말리는 방식은 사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다 지원 사업을 정부에서 하고 있더래요. 그래서 아하, 우리나라도 분명 웅진처럼 김치처럼 에스케이 핸드폰처럼 분명히 이 음식물 처리기를 요하는 그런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혜안이 있으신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돈을 벌려고 이 일을 시작했는데 대표님은 앞으로의 비전을 보고 이 일을 시작을 하신 거예요. 그런 회사가 지금 현재 십육 년이 됐고요. 그래서 전문성, 품질, 변화와 도전 정신을 항상 갖고 있고요. 최고의 경쟁력을 갖춘 친환경 기업이에요. 어제 어떤 분이 오셔서 그 얘기를 해요. 금요일 날 어떤 회사 대표님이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식사를 하시면서 저한테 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다 적어왔어요. 우리 회사 제품에 대한 걸 다 적어왔는데 한마디도 제가 대답을 못 해드릴 게 없잖아요. 자, 근데 딱 마지막 말씀이 이러더라. 경쟁사가 어딥니까? 딱 이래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경쟁사가 없는 게 경쟁사입니다. 단점이 뭔가요? 단점이 없는 게 단점입니다. 진짜잖아요. 우리 제품은 나가서 한번 이제 보세요. 전 세계 어느 제품하고도 경쟁할 수 있는, 경쟁할 만한 제품이 없어요. 지금 현재. 자, 요게 저희 이제 연혁이고요. 이천십팔 년 현재.